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무엇을 하느냐? 당연히 소니쇼 게임 방송에서 미연시를 봐야 하는 것. 크리스마스에는 미연시, 크리스마스에는 어떤 미연시, 크리스마스에는 furry 미연시. 자, 반갑습니다. 오늘 스토브 인디스토어에서 함께할 게임은 바로 두근두근 야심작 사니양 연구실입니다. 질감이 다른 연애세포가 깨어납니다. 비주얼 노벨명가 테일즈샵이 선사하는 수인들의 세계로 오늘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벌써 채팅창에 아주 그냥 반응들이 어저께부터 정식 출시를 했고요.
반응.
할인이 아마 1월 6일까지 연초까지 여러분들 선택의 기회가 아주 길어졌어요. 연말을 함께 따뜻하게 보낼 것이냐 아니면은 연초부터 아주 화끈하게 시작할 것이냐, 네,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수인들의 세계에서 정신을 차린 당신, 아무래도 나는 이 연구실의 사니양 교수님과 대학원생 나무에 의해 목숨을 구해진 모양이다.
아 스토브 스토어.
히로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사니. 뭐든지 만들어내는 교수님. 사악한 과학자로 오해를 받는다. 많은 오해가 있게 생겼는데, 아, 여러분들 무려 이렇게 사니양 연구실은 또 이제 국내 최고의 성우분들과 함께합니다.
전 3이요.
문윤영 성우님, 사니를 맡으셨습니다. 그리고 나모 권다혜 성우님, 프로 대학원생이라고 합니다. 프로 대학원생. 그리고 항상 격무에 시달리고 있다. 그리고 키위 이세레나 성우님, 날 구하겠다는 소녀인데 얘가 이렇게 강한 이유는 우리 키위는 저보다 강한 furry네요. 여기 여러분들의 취향, 이 중에 네 취향 한 명쯤은 있겠지. 게임 특징, 야심 포인트 하나. 당신을 기다리는 여우, 그녀의 세계를 제작한 테일즈샵의 간판 작가 지나가던 개님의 신작이고요. <laughs> 잠깐만. 잠깐. 도대체 어느 정도의 검열이 됐을까? 그리고 야심 포인트 두 번째. 지나가던 개 작가님이 구축한 신비로운 수인들의 세계, 각양각색의 20인 이상의 매력적인 수인이 등장합니다. 이 중에도 너의 취향이 있을 것 같다. 헉. 국내 비주얼 노벨 엣지씬 역대 최고 수위 경신. 화끈하게 시크릿 플러스 버전 하고 휴가나 갔다 올까요? 못 참겠으니까 인게임 지금 당장 들어가 보도록 하죠.
괜찮아요? 제 말 들리죠? 들리면 손끝부터 천천히 움직여 볼래요?
정말 익숙한 프롤로그군. 오! <laughs> 눈앞에는 부드러운 이불과 함께 내 눈꺼풀을 벌리고 있는 누군가 있었다. 그림자 마스크 때문에 얼굴은 잘 보이지 않는다.
와, 진짜 깨어났네요? 수치가 달라져서 혹시나 했는데.
아니.
바이탈상으론 이상 없음. 그러면 자, 이쪽 보세요. 제 손가락. 몇 개로 보여요?
두 개.
두 개.
네, 맞추셨네요. 참 잘했어요.
어머!
V, V, V.
부끄러워하는 거 보소.
이게 아닌가? 우호적인 제스처일 텐데.
뭔가 인간계를 연구를 하고 있었구만.
뭐, 좋아요. 시야는 정상.
인간계 연구를 하고 왔네. 오, 뭐야! 캐디 너무 좋아!
다른 수치도 안정됐네요. 확실하게 깨어나신 것 같아요. 혼란스러우실 텐데 일단 하나씩 기억을 떠올려 볼까요?
아니,
아, 네.
어머!
나모.
여긴 또 이렇게 귀여운 앙큼팍시한 일러로 나무 까와이하네.
제 이름이에요. 송이 나씨의 이름. 교수님은 당신이 안정될 때까지 가리고 있으라 했지만 상태를 보니 괜찮을 것 같아서요.
수인세카이에 나 혼자 인간인 거임. 헉. 각도 확인. 그래, 그래. 어머.
나모, 무슨 일이야? 갑자기 웬 비명...
문이 열리며 한 사람이 더 들어왔다. 이번엔 흰색 털.
쌉가능. 잠깐만, 나모! 내가 깨어나면 바로 말하라 그랬잖아! 네, 교수님. 이 인간 깨어냈어요.
교수님은 빵빵 다니네. 응?
제가 깨어냈죠.
교수님 확신에 빵빵 다니어.
뚝딱.
어머.
저기, 자네야. <laughs> 언제까지 내 뺨 당기고 있을 거야?
응? 응?
가면이 아니란 건 이미 알았잖아?
아, 계속 쪼물쪼물거리나 보다.
의심 참 많네요. 이게 당신을 속이려고 꾸민 걸로 보여요?
어머.
애초에 안 믿는다고 별다른 수가 있나요?
간신히 납득, 아직 납득을 못하고 있었나봐. 와, 이세계 소환!
교수님, 이 인간 오히려 좋아하는데요?
<laughs> 아니, 뭐 어때?
어쨌든 분명히 진짜 인간인 자네가 어느 날 우리 수인계의 산속에서 치명적인 부상을 입은 상태로 발견되었어.
표정 계열받네, 진짜.
그걸 오랫동안 치료해서 오늘 이렇게 깨어난 거야. 우리 자네는 이름이 뭐야?
기본 이름은 뭘까? 아, 내 원래 이름은 백우인가봐. 백우니까 얘가 한글 이름이 가능시로 그러면 해드릴까요?
이거 본명 맞아요?
아,
장난으로 이상한 이름 적은 건 아니죠?
어떻게 알았지?
이름이 이상하다는 뜻이 아니라 이거 주민등록 절차거든? 그러니까 혹시 틀리게 적은 거면 공적인 자리에서 이 이름으로 불릴 거예요.
가능씨!
문제 있으면 좋아요.
김가능씨!
앞으로는 이렇게 불러드리죠.
미라와르도야, 미라와르도. 그래서 인간에 대해서 이게 너무 호기심이 많은 거야, 지금. 자네는 인간계로부터 생명체가 넘어온 첫 번째 사례잖아. 우리 세카이의 첫 번째 인간. 종말의 하렘 이거. 왔다 왔어. 이제 나 혼자 인간이고 그러면 의무적으로 수인들과 교류를 하면서 이제 그 알려줘야 할 의무가 나한테 있는 거지. 아이 깜짝아.
이제 여기 손바닥만 찍으면 주민등록 완료야. 아니, 그렇게 말고.
어?
손바닥 쫙 펴서 젤리 보이게.
젤리가 없다예요.
아, 참. 우리 자네 손은 전부 다 젤리구나.
손바닥에서 털이 없는 부분을 젤리라고 하잖아요.
보잉.
그럼 인간 손은 전부 젤리인 거죠.
우리를 다 젤리로 인식을 하는구나.
귀엽네요.
헉! 등록이 잘 안 돼.
인간이라서 인식이 힘든 것 같은데요?
그럼 오히려 손을 살짝 오므려야 하지 않을까?
사니 교수 손바닥에 내 손바닥을 맞대서 모양을 맞추는 인식. 이거 너무 끼순이 행동이잖아. 아니. 어허. 어어? 어어? 인식 완료.
됐네요.
어? 어? 어?
교수님?
어?
왜?
제가 안 볼 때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아마 잘 몰라서 그랬을 테니까.
뭐야?
당신 혹시 교수님한테 무슨 짓 했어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네? 손을 잡았다고요?
잠깐만. 얼굴 왜 갑자기 눈 갑자기 왜 절망병 걸렸어? 왜지? 손 잡으면 왜 안 되는데?
아니, 괜찮아. 나 진짜 괜찮으니까 나중에 내가 잘 말할게. 응?
손바닥 좀 맞댄 걸로 왜 그러지?
저나 교수님은 당신 상황을 알아서 이해하지만
혹시 해선 안 되는,
나중에 다른 수인들을 상대하게 되면 오해 살 행동은 하지 마세요.
아, 손 잡으면 안 되나 본데.
아무리 지대한 영향을 받았다고 해도 이곳의 문화는 인간계와 차이가 있으니까 그 얼굴로 무방비하게 설치다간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학생 행동이었나 본데. 얼굴?
잠깐만. 나무?
아차, 이거 처음에는 숨기기로 했었죠?
어? 내 얼굴이 왜?
인간 기준에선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수인들의 기준에선 자네 얼굴이 그쵸.
좀 괜찮아서.
아, 자, 나 차은우 됐네, 여기서는. 아, 수인계에서는 조금, 아, 차은우가 되어버렸다. 제하하하하, 뭐냐, 이 얼굴은. <laughs> 여러분, 사니양 연구실 스토브에서 지금 구매를 하시면 수인세계에서 차은우의 삶을 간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먼 훗날 게임에 빙의한다면 이 너무 우쭐대지 마세요.
맘만 먹으면 다 꼬실 수도 있겠네. 이거 혹시 뭐 다중 루트 있나요? 그럼 나 내가 차은우라 생각하고 그냥 플레이함.
봐요?
이 여유로워 보이는 얼굴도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어 있음.
뚝딱.
기묘하게 생긴 기계실.
왔구나, 우리 자네.
진짜 옷차림이 열받네.
잘 쉬었어? 어디 아픈 데는 없고?
몸 상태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다. 한동안 지내보니 생활도 의외로 쾌적하고 머리가 여전히 좀 어지럽지만.
어지러워? 그래.
아니 이게 표정이 진짜, 아니 교수님 표정이, 아니 연구 주머니가 문제가 아니야. 교수님의 진정한 그 야스함은 어디서 오냐고 눈에서 오는 거예요. 수인들이 인간계로 몰래 숨어들 수가 있다. 수상한 연구실. 나를 굳이 주워와서 치료해주고 혼수 상태일 때 계속 생체 실험을 해왔다. 그리고 지금은 인간인 나를 앞세워 인간계로 몰래 숨어들어서
우리 세계 곳곳에는 통제가 먹히지 않는 사악한 과학자들도 많거든.
둥. 나를 앞잡이로 써서 인간계를 침공할 셈인가? 제일 처음 인간계를 통수치는 인간이 되겠다. 나 차은우인데 바로 앞장서기.
네? 침공이요? 동경하던 인간계에 가는 건데 그런 짓을 왜 하나요?
내가 너무 인간적으로 생각했나봐.
애초에 인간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평균적인 신체 능력이야 수인 쪽이 훨씬 강하겠지만 인간계에는 초능력을 가진 슈퍼히어로나 단신으로 핵병기보다 강한 SS급 능력자, 구서클 마법사 같은 괴물들이 가득하잖아요.
매체로 배웠구나, 인간계를.
놀라셨나요? 인간계가 숨기고 있는 힘에 대해 저희가 알고 있어서.
무슨 유물을 본 걸까?
인간계로부터 넘어오는 유물 중에는 기록물도 가득하니까.
너 어벤져스 봤구나. 공기의 맛이 변했다? 낯선 달콤함에서 익숙한 씁쓸함으로. 차은우에서 다시 우리로 돌아올 시간이야. 아, 젠장. 여기서 도망간다고 인간계로 돌아갈 수 있는 건 아닌 모양이다. 그리고
하,
Hey hey hey!
숨어든다는 게 이런 식이었군요.
완벽하게 인간계에 숨어든 나무가 왠지 모르게 나랑 팔짱을 끼고 있다? 문제는
왜 그렇게 봐요?
파란색으로 와버린 거야?
너,
뭐예요? 왜 갑자기 잡아끌어요?
역시. 지금 내가 수인계에서 거의 차은우의 외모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결국 이 녀석도 태평한 척 했지만은 막 내가 막 일로와잇 하니까는 그냥 이렇게 무방비하게 무너지는 거 보니 수인들도 뭐 별거 없네요. 응? 지나가던 남자 몇 명이 힐끗 봤을 뿐 달리 관심을 두는 기색은 없다.
어때요? 아무도 모르죠? 이러니까 세계 잠입 머신이라는 거예요. 내키진 않지만 일단 움직여볼까요?
내키진 않는다는 게 아니고 이미 지금 일로와잇 하면은 그냥 바로 그냥
저희는 지금 좋든 싫든 커플로서 움직여야 해요.
너 사실 좋은 거잖아. 뭐야? 나무가 갑자기 팔짱을 꼈다.
<laughs> 전 지금 당신에게 이런 행동을 해도 하나도 안 부끄럽거든요.
요망한 거 봐라. 어? 야, 진짜 이제 그 차은우의 삶을 사니까는 막 나가는구나. 응? 이게 차은우의 삶이야? 결국 마지막까지 손을 꼭 잡고 영화를 봤다. 이봐, 끝까지 가면 차은우가 이겨 결국에는. 나무 좀 귀여운데? 뭐야. 해가 질 때까지 데이트했어. 시간 너무 빨리 가나 본데.
그러니까 걸어다녔고 영화 봤고 저녁 먹었죠? 이제 그 다음은 어라, 설마 데이트할 때 이 다음에 뭘 해야 하는지 모르신다거나?
오호, 아니 이렇게 초반부부터 벌써 그런 건 유도하는 거는 대놓고 이런 저런 걸 노려서 뭐 게임이 나왔던다던가. 보통 이런 거는 마지막 챕터 가기 전전쯤에 나오는 게 국룰이라고.
그러면
어이쿠 깜짝이야. 첫 번째 이벤트인가? 야야야야야야. 정확히 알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도와줘야 됐지만 노래방에 처음 온 것처럼 즐거워했다.
저기요? 당신 왜 그렇게 제 얼굴을 봐요?
<laughs> 아니 이게 뭐 비좁은 공간에 그냥 오호, 진짜 보통 팍스가 아니구만.
좁은 데에서 단체구나 싶어서. 뭐예요, 방금 그거?
시크릿 플러스 반드시 질러야겠다.
지진?
나 궁금하네. 만약에 시크릿 플러스에서 시작을 했으면 과연 어떤 어? 아!
좋아! 인간계 진입 완료! 실험 시작할게.
늘 그래서 그게 국룰이야.
어머.
하, 겨우 찾았다.
내가 점점 이상해져가 점점 가능해지려고 하는데.
여긴가 봐. 보관실. 자, 괜찮지?
근데 학교에 이런 옷으로 오는 거 맞아? 뭐 우리야 뭐 재밌으면 그만이지만 교수님 오히려 교복 입고 왔어도 아, 아니다.
그런데 이 학교 책상 크기로 볼 때 어떻게 생각해도 초등학교잖아?
Hey hey hey.
자네의 연령대하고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어?
응? 짐작가는 바가 있어? 그게 뭔데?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 아, 뭐야. 지금은 5월인 모양이다. 아, 졸업한 후에 선생님을 찾아온 제자 정도야?
나 그거 알아.
뭐,
그렇구나. 그래서 나한테 이걸?
졸업생 속성.
<laughs> 자네야.
음,
<laughs> 너무 가슴이 벅차서 그래.
역시. 마망 속성이야, 마망 속성.
그렇게 힘든 상황에 있었던 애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서.
<laughs>
<laughs> 자네야, 이리 와.
어머, 일로 와이!
이 선생님이 꼭 안아줄게.
일로 와이! 어, 어! 어? 엄. 연인 역할에 과한 영향을 받았던 나무와 같다. 선생님을 동경했던 교수님한테 스승의 날 카네이션은 자극이 너무 심해버렸다. 도대체 시크릿판에서는 뭐가... 야, 이거 궁금하다. 막 나가야지.
에이, 잡았다. <laughs> 등 토닥토닥.
What?
머리도 쓰담쓰담.
What?
자, 이쪽 봐. 오, 귀여워라.
어쩐지 초등학생 취급을 당하고 있다.
<laughs> 저기, 자네야? 혹시 괜찮으면 이대로 대학원생 할래?
<laughs> 아, 스승의 은혜가 무겁다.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렸어. 나 방금 무슨 짓을...
깜짝아. 아, 왜 이렇게 짧게 느껴지지? 아씨, 열받네.
What? 아, 재밌다. 아유, 제가 벌써 3시간 50분이나 비주얼 노벨 명가라는 게 확실히 좀 이렇게 느껴집니다. 역시 이쪽이 경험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정말 눈여겨볼 점, 풀 보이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지금 방송 중인 거는 일반판이지만 시크릿 버전은 역대 한국 미연시 중에서 엣지씬이 최고 수위를 갱신했다는 거. 시크릿 편에서는 이걸 다 볼 수 있구나. 그래요.
나에게 주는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 시크릿.
오, 오늘의 사니양 연구실은 여기까지. 그 추후에 재밌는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아, 운동하는 거야? 오!
이 상태로 사람들 앞으로 어떻게 나가? 아.
빵!